Hola a todos. 오늘은 가나안 농군학교 입구를 찾아왔습니다. 자, 경치를 보세요. 아, 여기 초록 색깔 초록초록 조금 봄이 올라오고 하네요. 와, 음, 뭔가 코로나로 인해서 쓸쓸하게 느껴지는데 밑에 바닥을 보니까 초록초록하고 봄은 오네요. 이게 무슨 나무지? 와, 그래도 봄이 오려고 새싹은 움트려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음, 저건 우리 아파트에 있는 그런 거다. 와, 여기 나무 멋있죠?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무슨 나무인지. 와, 이런 데서 뮤직비디오 하나 찍으면 멋있겠는데요? 다음에 초록초록 할 때 한번 이쪽으로 와서 뮤직비디오 한번 찍어야 되겠다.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응? 오, 여기 무대다. 아, 이거 좋다. 와, 나무 보세요. 와, 와, 멋있다. 어, 카메라로 찍으면 더 이쁘네. 하늘색이 실제보다. 와, 나무 진짜 멋지네. 이거 똥냄새가 나네. 와, 멋져, 멋져. 자, 한번 보세요. 와, 이거 보호수인가? 무슨 나무인지도 모르겠네. 멋지네요. 그 가지 사이로 하늘색이 진짜 이쁘다. 와, 와, 지다. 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짠짠짠. 와, 나무 한 그루가 힐링을 주네요. 가나안 농군학교 입구. 자, 그라시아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